Hi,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Good.
안녕하세요. 오늘 재영이가 서브에이스 못하면 커피 쏜대요.
하면?
에?
하면!
하면? 하면 하는 거죠.
하면 지훈이가 쏜.
알았어.
지훈이가 커피 쏘고 못하면 재영이가 쏜다던데요?
뭐라고요? 전혀 처음 듣는 말인데.
처음 듣는 말이에요?
뭘 쏜다고요?
커피.
오케이.
진성태, 육 번 정성민,
사
또 연기.
또 영.
저, 저 동혁이, 동혁이. 동혁, 동혁이 찍어주세요.
네?
지목당했어요.
어, 지금 삼 라운드 너무 분위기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뭔가 진짜 뭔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느낌?
만약에 우리가 하면
선수 형.
선수
아, 와.
어, 선수 형 고생 안 했다는 거죠?
어?
선수 형 고생 안 했다는. 아, 오케이.
아니 고생했지. 아 고생했지.
짝상이 형이 선, 선수 형 아예 고생 안 했대요. 그러니까 아니, 아무런 것도 안 하고 그냥 고생도 안 하고.
아니 다 아는 사람 말고 좀, 좀 하는 사람 해주라고.
아, 선수 얼마나 고생했어요.
아니지 아니지.
아, 몰라요? 아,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 약간 선수 고생한 거.
그러니까 이렇게 깐다니까.
<laughs>
선수가 제일 많이 고생했고 그건 누구나 다 아니까. 안 보이는 데서 고생하는 애들 있잖아요.
짝상이 형은 이제 민심 챙기려고.
그래서 고생.
원래 저희끼리 있을 때 이런 말 한마디 안 하거든요.
맞아. 여기 카메라에서 카메라 이런 거야?
카메라 있어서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위에서 때리고 밑에서 갈구고.
<laughs> 저는 선수 형.
공 왜 안 때리냐고요. 토스가 너무 앞에 줬는데 공 어떻게 때리냐고.
그건 지가 때렸어야지 뭐하노. 와, 뭐 언제까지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니네가 만들어 때려.
완전 때렸잖아요, 진짜. 아, 우리
규민이 엠브이피 오늘. 규민이가 엠브이피야.
엠브이피 지금 일 세트 마지막 공격
그래, 엠브이피, 규민이가 엠브이피야.
형들이 뽑은 엠브이피.
못했다고 놀리는 거. 심한?
아, 여기 맞아.
아, 여기 맞으신 거예요? 이렇게 쥐어주셨어요.
안녕. 아픈 데 없어?
전혀 처음 듣는 말인데. 어, 그냥 제가 말한 거예요.
그냥 말한 거예요?
네, 제가 커피 쏠 거예요. 서브에이스 못했으니까. 재영이가 너무 그거를 쌓아두고 있어요. 마, 마음 편히 하면 되는데 그냥 그거를 못 놓고 있는 것 같아요. 곧 하겠죠? <laughs> 제가 그랬어요. 십오 분이니까 열다섯 경기 때 한다고. 어, 지금 왔어. 다음 경기가 열다섯 경기 경기인가? 맞죠? 그때 할 거예요. 아마도. 그때 할 거예요. 진짜로. 에이스 언제 합니까, 저? 저는 오늘 기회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들어가긴 너무 잘 들어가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근데 에이스가 안 난다니까요. 지금 누가 지금 저주했어요. 아, 연습 때는 또 기가 막히게 잘 들어가는데 다음번에 꼭 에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나 혼자 셀카 찍어. 야, 머리가 왜 이래?
안녕?
이래 이래 앞으로 앞으로.
야, 걔네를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저기 V 해줘 이들아. 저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여기 봐, 여기, 여기. 그래, 그래. 그래. 아, 여기 봐야지.
아, 성소야 성소야 안 나와.
누구 거야, 이거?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